나마스떼. 오늘은 소마틱스에서 제안하는 12개의 연결 움직임을 수련해 보겠습니다. 소마틱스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움직이기 전 소마를 인지하는 것, 움직임 후에 아주 작은 변화라도 그것을 알아차리고 긍정하는 태도입니다. 우선 편안하게 누운 자세에서 호흡, 땅과 더 무겁게 연결된 부분, 긴장이나 기분 등을 알아차려 봅니다. 그리고 천천히 무릎을 접어 세웁니다. 척추의 아치 컬 움직임을 시작해 봅니다. 부드럽게 움직이다가 끝점에서 기분 좋은 기지개를 켭니다. 척추의 아치 컬 움직임이 몸에 어디까지 어떻게 퍼져가는지를 관찰합니다. 등과 복부에서 일어나는 수축감을 경험합니다. 불필요한 긴장이 관찰되면 알아차리고 그 부분에 힘을 뺍니다. 천천히 아치 동작에서 발의 위치를 바꾸어 봅니다. 충분히 척추에 아치가 생겼을 때 천골 하단부가 지렛대 역할을 하며 다리가 떠오릅니다. 호흡을 참지 않고 편안하게 이어가 봅니다. 천천히 양손으로 머리를 받칩니다. 아치, 컬 움직임이 어깨와 팔을 통해 머리까지 전달됩니다. 복부가 충분히 수축했고 그 힘이 전달되어서 머리가 저절로 당겨지는 느낌.
호흡을 편안하게 이어가고 불필요한 긴장은 계속 내려놓습니다. 통증이 일어나기 전까지만 움직입니다. Arch and curl 움직임을 상체와 하체까지 연결해 보겠습니다. 이어서 떠오른 다리도 움직임에 동참하도록 합니다. 움직임의 중간중간 호흡을 하고 가벼운 휴식을 취할 수 있습니다. 이때에도 바디스캔을 해볼 수 있습니다. 천천히 척추뼈를 하나씩 지면에서 띄우고 다시 천천히 하나씩 땅으로 가라앉힙니다. 척추 분절 움직임입니다. 조금씩 움직이며 땅과 맞닿는 척추에 의식을 둡니다. 저는 내쉬는 숨 때 움직여서 척추가 굴곡한 상태에서 분절하도록 움직여 보았습니다. 이제 양쪽 요방형근을 감지하고 통제할 수 있는지 이 동작을 통해 수련할 수 있습니다. 양쪽 요방형근을 번갈아 수축합니다. 요방형근이 수축할 때 그 수축감이 몸의 측면을 타고 머리의 움직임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다리를 지면에서 띄우고 팔의 움직임도 더해서 요방형근을 수련해 보겠습니다. 팔을 뻗을 때 끝점에서 pendiculation, 즉 기지개를 켜봅니다. 팔은 지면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하고 천천히 다리의 움직임도 함께 연결해 볼 수 있습니다. 이제 양발을 모으고 좌우로 다리를 넘길 때 상체까지 이어지는 움직임의 파동을 느껴봅니다. 팔을 펼치고 움직임의 끝에 기지개를 켜봅니다.
다리 사이 간격을 골반보다 넓혀서 같은 움직임을 이어갑니다. 움직임의 끝점에서 무릎을 사선으로 밀어내 몸을 측면으로 회전하고 복부를 수축하는 힘으로 몸을 일으켜 앉을 수 있습니다. 왼쪽 고관절을 내회전에 안고 몸통은 오른쪽으로, 고개는 왼쪽으로 분리해 움직여 봅니다. 고관절을 세웠을 때 몸통은 왼쪽으로, 고개는 오른쪽으로 분리해서 움직여 봅니다. 반대쪽에서도 같은 움직임을 이어봅니다. 이제 고관절을 축으로 양쪽 번갈아서 회전합니다. 움직임 후에 다시 누워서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살펴보겠습니다.